안녕하세요. 저는 바로 용박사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나비파가 죽었던 것처럼 그렇게 슬픈 소식이 아니라, 그렇게 죽은 게 아니라 태어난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여기 새우들을 그때 잡았잖아요. 근데 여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. 여기 좀 검은 거 보이시나요? 이거? 새끼 새우들입니다. 난 거예요. 이거 새끼 새우고, 봐봐요. 크기 차이 엄청나죠? 여기도 붙어있고, 지금 여기 안에도 있고, 새끼 새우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아졌습니다. 한 이제 50마리는 되겠는데? 여기 어항을 진짜 그거 하거든요, 진짜? 이거 다 새우들이에요, 진짜로. 오, 이거 정말 이거 대박 사건입니다. 그리고 참고로 어항의 불청객이 드디어 나타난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피, 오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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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괜찮아? 제가 어항을 차버렸네요. 하지만 뭐 여기 떨어진 건 아닙니다. 물만 조금 쏟았어요. 알도 났네. 여기 자세히 보면 달팽이 같은 게 있습니다. 어항의 불청객 물달팽이입니다. 아, 어쩌나요. 물달팽이가 이제 수가 어항을 꽉 찰 만큼 많아집니다. 구피 똥 싸려고 한다. 이것도 수가 엄청 많아져가지고, 새우도 수가 엄청 많아져가지고 다 크면 이 어항에 넣어야 될 것 같네요. 얘네들은 알을 다 낳은 것 같으니까 다시 여기다 놔주고, 물달팽이는 그냥 어젠 더 많은 것 같았는데 얘네들이 그냥 먹네요. 먹는 것 같네요. 작아가지고 물달팽이가. 네, 그럼 물달팽이가 사라지고 새우들이 잘 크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근데 새우가 엄청나게 많네. 이건 또 뭐, 물달팽이 또 많아진데. 새우 진짜 많.